아, 자주 없어 드디어. 어, 어, 숨 좀 쉬자. 어, 맑은 공기. 어, 음, 이거지, 이거지. 근데 맵이 좀, 아, 이거 팀, 팀의 기대를 또 해야 되는 맵이네. 제발, 제발 광산 좀. 죽어도 광산 좀 진짜. 우리 미림도 올라가 있으면 나도 진짜 노력할게. 중앙에서 더 이상 애들 못 깝치게. 진짜 내가 느려서 내가 같이 올라가주지 못하는 게 한이다, 야, 진짜. 나 영딜 돼지돼도 진짜 광산 가주는데 뭐 어떻게 안 될까요? 아, 또 섬, 섬 가고 자빠졌네. 아, 진짜. 아, 이러면 어떻게 이겨. 아, 저 스텝이라도 못 올려보게 해. 그래. 그래. 이비알 하나 정도면 괜찮다. 이거는 뭐, 감당 가능하지. 아, 안 되겠는데. 이거 올라가겠는데. 우리 지금 주도권 없는데, 여기. 아, 이거 올라가겠다. 망했다. 아, 왜 빼? 우리도 여기 붙어서 싸우면 되는데. 아, 진짜. 아, 뭐 저거야, 진짜. 라고 하면서 나도 뺨, 사실. 칸이 없었어. 진짜 개까불어라, 진짜. 아, 이거 맞다. 이 고질병, 이 포탑 선회가 느려가지고 저 스냅샷이 안 됨, 저거. 저런 거 내가 반응 아무리 빨리 해봐야 이 포탑이 느려, 이거. 이백 급이야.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. 고증인가 봐. 아, 씨, 너무, 너무 낮게 썼네. 오히려 전진을 해버리네, 저기서. 빼는 게 아니야. 해치 오른쪽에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네. 저게 안 맞아. 포탑 갔는데. 뭘 봐. 안 가? 저리? 아, 여기서 근데 더 이상 안 올려보내면 할만하거든요? 서로 언덕을 사실 뭐 가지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이거 이 정도면.
아, 가겠는데. 체력발로 그냥 밀고 가겠는데. 진짜 못 가게 막아야겠다. 저것만은 안 된다. 진짜. 저건 안 돼, 얘들아. 필사적으로 막아라. 저거 아니면 죽는다. 그런 생각으로 해. 어, 우리 팀 역으로 먹는다. 아씨, 체크 좀 존나 귀찮게 하네. 아, 근데 진짜 포탑 선애가 진짜 한 영 점 오 초만 더 빨라서도 진짜 너 그냥 진짜 작살 내주는데 진짜. 까분다잉. 죽어라. 좀 벽이 붙어 싸워. 너 불안해 죽겠다. 괜찮냐? 어, 잘하네. 우리 팀 좋아요. 이게 헤비지 진짜. 갔다 진짜. 씨. 팀파이. 아, 좀 까불지 말아봐봐. 내가 잡아줄게. 좋았어. 아, 나오는 거 봤는데. 못 올라가겠다. 클립이 두 명이네. 이렇게 까불어요. 체크 겁나 사람 귀찮게 하네. 잘해. 저게 잘하는 거고. 확실히 자동 재장전이 이게 단발 교전도 이렇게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게 참 좋긴 해. 클립은 저게 진짜 불편한데. 아, 저 해치가 안 보인다. 이칠칠 맞박 좀 힘든데. 뺐어? 아, 지금 이비알이 딱 언덕 올라가면 딱인데 진짜. 아, 그렇게 안 되냐? 아, 진짜 언덕 좀 가! 좀. 헤비들 어그로 딱 먹어줬을 때 언덕 뛰면 되는데. 아, 이거 안 되나? 되겠지. 아, 저게 트랙이 안 나가? 와, 저게? 진심? 와, 저게 관측창에 맞네. 와, 칠백? 칠백팔십? 좀 약한데? 이게 아닌디? 이 맛이 아닌데? 야, 이별 나왔다. 체코랑 이별이랑 양각에서 야무지게 하네요. 저게 그러니까 저게 저런 자리 먹고 있는 애들이 저기 저게 좋지. 저런 거 해줌으로써 헤비들이 한두 대씩 툭툭 맞다 보면은 어느새 피가 얼쎄? 까불기만 해. 내 지금 내 위치 모를 거거든 쟤. 아니 야, 그 밀 아니 안 보여 야! 아니 미친. 아니 야! 아니 야, 뭐 넌 모르겠지만 네가 나중에 이 자리 한번 와봐. 아, 좀 꺼져봐 시체 좀. 뭘 봐. 뭐야 이비야가. 끝날래? 어, 또 해보던지. 아니 왜 쟤는 여기를 가? 아, 그- 아 저기도 밀 수 있겠다. 근데 이비알이라. 해치 좀 보여주세요.
와, 이걸, 아, 좀 밑에 쐈어야 되는데. 아, 저걸 못 들었다. 아, 가속이 너무 심한데. 이칠칠 해치 너무 사기야 진짜. 이거 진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진짜 개좋음. 빵에 좀 미친. 이거 뭐하냐? 야, 여기 있어. 돌았나봐. 피가 없긴 한데. 아, 제제. 이비알이 마지막에 한 건 해주네. 처, 처음에 한두 판 정도는 뭔가 이 차징샷 각이 많이 나왔는데 각이 안 나온다. 각이 잘 안 나와. 어, 이거 달려. 달리네. 요즘에 저 자리 많이 가네. 우리 팀도 달렸는데? 마음에 든다. 저런 애들 있을 때 진짜 라인전 개빡세게 열심히 해줘야 돼 진짜로. 되도록이면. 아, 저 쓰레기통 맞았어. 아, 쓰레기통인지 배전반인지 뭔지 저거 아무튼. 얘 터보네. 이칠칠 경차장 겁나 좋아하네 사람들. 아, 그 하지 말걸. 하지 말걸. 이게 쓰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상황일 때는 진짜 진짜 오픈 사선일 때 쓰는 거지. 이거 진짜 이거 뭐가 좋아요, 님들. 안 좋다니까 이거.
이게 좋아 보이면 그 사람이 잘하는 거야 진짜. 쓰레기. 이거 탈 바에 브이제트 타고 말이지. 아니 장전이 브이제트가 더 빠르지 않나? 야, 더 빨라! 두 발 넣는데 그거는 사백구십, 사백구십인데 생각해보니까 더 겁나 열받네 갑자기. 얘는 사백사십이거든. 얘는 사백구십두 발인데. 어, 겁나 열받네. 왜 이렇게 구린 거야 이거. 장갑 분포도도 더 안 좋고. 봐봐. 너 장전 겁나 느리잖아 로레인. 나보다 더 느리잖아. 너 혼난다 진짜. 속도가 안 좋다. 일로와 일로와. 아 때려도 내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그냥 이기지 이거. 해보던지 해보던지. 내가 장전 헐 빠른데 너보다? 도망간다고? 그래. 아, 못 끊어. 뭐 부품 많이 나가는데? 탄약고 나갔어 제가. 한 칸 더 뒤로 빼면 내가 한 칸 더 가면 되는데. 아이씨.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아니 그 놓치면 어떡해! 얘 그거다. 아 진짜 귀찮게 하네. 아 근데 좀 가서 잡지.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사려? 진짜. 답답해 죽겠다. 이렇게까지 해주는데도 진짜 좀 가, 가지 그냥. 다 잡아줘야 돼. 바로 왼쪽인 거네. 진짜 끝난 게임인데. 이럴 때 절대 차징 금지. 차징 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. 저럴 때 무조건 저거 두 발 다 빗나가요. 저렇게 저럴 때 쏘면은. 굉장히 마음이 넓은 하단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한테는. 앱에 방금 쐈나? 쐈다.
같이 갈자 좀. 한 발 더. 각 안 비. 스무스. 브이제트면 칠천 드렸다고? 뭐 그거야 모르는 일이긴 한데 뭐 좀 기대치가 높긴 하지. 한 천 딜 정도는 더 했을 수도 있겠다. 더 빨리빨리 갔으니까.